오늘은 구청에 뱀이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고 뱀을 찾아 떠나봤는데요. 도착한 곳은 서울시 영등포구청. 이 아니라 그 별관에 있는 곤충체험학습관입니다. 영등포 구민은 3,000원, 그 외에는 5,000원인데요. 해설사분의 설명도 듣고 직접 만져볼 수 있는 체험 시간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들어가면 이렇게 표본들과 함께 살아있는 곤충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파리, 모기를 제외하고는 곤충들을 볼 일이 별로 없었는데 신기한 표본들을 보다 보니 어릴 적 추억들이 새록새록한데요. 제가 어릴 때는 방학 숙제로 곤충 채집이라는 게 있었는데 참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습니다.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꼬물꼬물 반겨줍니다. 조금 징그럽긴 하지만 실제로 만져볼 수도 있다고 하네요. 힘이 넘치는 사슴벌레도 있습니다. 아프리카 노래기도 볼 수 있는데요. 스컹크벌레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아주 고약한 냄새를 풍긴다고 합니다. 평화롭게만 생각했던 곤충의 세계. 갑자기 두 녀석이 싸우기 시작합니다. 높은 자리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걸까요? 결국 늦게 올라온 한 녀석이 승리합니다. 곤충의 세계도 약육강식인가 보네요. 쉽게 볼 수 없는 파충류와 양서류들도 볼 수 있어 굉장히 신기했는데요. 파충류들의 먹이도 직접 키우고 있었습니다. 쉽게 보기 힘든 도마뱀들. 여러 종류의 도마뱀들이 저마다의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요. 사육사님이 계시면 직접 꺼내서 만져볼 수도 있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배를 따뜻하게 찜질 중인 녀석들도 있고 뱀처럼 생긴 특이한 이 친구는 다리가 없는 legless lizard라고 합니다.
손이 특이하게 생긴 카멜레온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꿈뻑꿈뻑 눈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카멜레온도 직접 만져볼 수 있는 체험. 도심 가운데서 이런 장소를 찾기가 쉽지 않죠?
네, 눈만 색깔로
다음은 뱀입니다. 볼파이톤이라는 녀석으로 독이 없고 온순하다고 하는데 제가 선입견이 있는 건지 보는 것만으로도 무섭습니다. 이 녀석도 온순해서인지 직접 꺼내서 보여주시더라고요. 전 보기만 해도 무서운데 만져보고 신기해하는 아이들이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오늘은 영등포구청 별관에 위치한 YDP 곤충체험관을 방문해봤는데요. 도시화가 되며 일상에서 쉽게 만날 수 없는 다양한 곤충, 파충류, 조류, 그리고 어류까지 다양한 생물들을 볼 수 있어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맥락 없는 문화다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쓸모없고 유용한 잡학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